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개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월요일장 전략 영상입니다. 전 거래일인 오월 십사일장 잘 움직였던 종목들 중에서 오늘 오월 십칠일 움직일 만한 종목들을 추려서 한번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현대바이오, 케이피엠테크, 일신바이오, 셀루메드, 화일약품, 특수건설, 서린바이오, 대원화성, 우리이엔엘입니다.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시간은 소중하니깐요. 미리 지지저항선을 그려봤는데 현대바이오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바이오를 보시면은 일봉상에 전거래일과 전전거래일의 거래량이 많이 섰었죠. 이때 보시면은 어, 적어도 삼만 팔천육백 원쯤에서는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 혹시라도 더 떨어질 것을 대비해서 삼만 팔천 원 라인에다가 지지점을 잡아놨고요. 네, 그래서 이때 지지가 나오면은 이때 또 반등이 나올 것을 어, 예상해보고 지지점을 해놓은 거고, 또 흐름이 좋게 되면 계속 이쪽 저항선을 깨가면서 상승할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이 되어서 그렇게 지지저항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실 종목은 케이피엠테크인데요. 케이피엠테크는 또 휴머니젠 미국 상장된 회사, 어, 이슈로 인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쪽 음봉, 음봉이 갭든 음봉이 크게 보이시죠? 이거는 이게 또 매집봉으로 이게 인정이 되려면은 이거를 뛰어넘는 그런 시세가 나와야 되는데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량을 잡아먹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올린다면은 이렇게 이 일봉상 지지 저항선을 하나하나 깨가면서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봉상 저항선 이렇게 있는데 분봉상 저항선, 지지 저항선을 그려봤거든요. 여기에서 밑에 있는 일 차 지지선을, 어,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이거를 뚫고 내려가도 여기에서 다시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 저항선을 그려놨고요. 이 케이피엠테크 또한도 약간 에이프로젠 킥처럼 천천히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지지저항선 잘 보시면서 매매전략 세웠으면 좋겠고요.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바로 전 영상에서, 어, 분석을 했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지지저항선을 재활용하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금 더 그어보자면 칠천오백 원 선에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다면은 다시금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강한 흐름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round figure를 뚫고 올리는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어, 거래 정지되었다가 거래가, 거래 재개가 된 후에 나왔었던 이 시세를 어, 이때 터졌던 거래량을 이때 다 이렇게 잡아먹고 올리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그게 좀 괜찮게 여겨져서 이렇게 지지저항을 잡아봤습니다. 여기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사이에서 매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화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어, 바닥권에서 다시금 거래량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어, 이쪽에 잠깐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사천사백 원이나 어, 이런 가격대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에서 다시금 돌파가 나오고 대시세가 나온지 한번 지켜볼 만한 종목이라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특수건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제가 많이 봤었던 종목인데요. 하락하는 주가를 다시금 올려 세우는 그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올려 세우고 나서 돌파를 해주고 지지가 이쪽에서 나와야 되는데 밑으로 잠깐 빠졌으니까 다시금 여기 지지를 확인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지지를 받고 굉장히 잘 올라갔죠. 이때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때 진짜 역사적 신고가를 내면서 돌파를 하고 계속 올라가는 흐름인데요. 이만 칠백 원이 그동안에 못 뚫었었던 그런 가격이었는데 한 번에 뚫어줌으로써 신고가가 나와서 오늘 하루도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원화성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을 고가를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팔백 원, 이천팔백오십 원대를 지지를 하고 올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도 지지저항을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엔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인데 어, 여기에서 하락하던 주가를 다시 돌려 세우는 이런 흐름이 나왔었고 이 박스권을 다시금 거래를 터뜨리면서 올려주는, 올려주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다시금 N자형 파동으로서 어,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지지저항을 잡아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이상 오월 십칠일장 매매전략 영상 마치고요. 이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분석과 설명입니다. 참고만 해주시고요. 직접 투자하시는 데는 어, 많은 생각을 가지시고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확인하셔서 손실은 적게 수익은 크게 가져가시는 구독자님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세요.